주문해봤어요. 저 이거 달았습니다. 그냥 저희가 달까 했는데 이게 되게 무거워서 실장님이 와서 달아주고 가셨어요. 너무 고생이 많으세요. <laughs> 요거 MMK에서 주문한 제품이고요. 이게 원래 주방 벽 같은 데다가 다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저는 요 거실에 이제 액자를 달까 하다가 요런 선반을 하나 달아봤어요. 색깔은 이제 이게 토마토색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크지는 않고 조그만데 그냥 저기다 오브제 같은 거 올려두고 요 벽이 너무 심심한 것 같아서 안 심심하게 주문해봤습니다. 괜찮죠? 저희가 포인트 컬러가 레드여가지고 레드로 그냥 딱 맞췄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기다리던 택배가 왔습니다. 조명을 하나 샀거든요. 고리 스튜디오라는 데서 주문한 조명이에요. 전 요거 검은색 버전으로 샀어요. 짠! 요게 수공예품이거든요. 이 위에는 가시처럼 돼 있는 건데 이 밑에는 약간 세라믹 재질이에요. 살짝 빈티지한 조명을 사고 싶었는데 요게 인스타그램 보다가 눈에 딱 들어와가지고 주문해봤습니다. 저는 안방에 둘까 생각 중이에요. 너무 예쁘다. 괜찮지 않나요? 가보자. 아주 마음에 듭니다. 요거 서재에 놔도 이쁠 것 같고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와, 겁나 이뻐. 제가 오늘 집에 촬영이 있어가지고 손님들이 오시는 김에 집 청소를 싹 했거든요. 그래서 집 청소를 싹 한 이때 좀 <laughs> 서재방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집이 방이 4개예요. 하나는 안방, 그리고 드레스룸으로 쓰고 있고, 그리고 이 서재방 하나, 그리고 저쪽 베란다랑 연결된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 저기 화장실 옆에 방인데 저기는 아직 정리가 안 끝났고 그냥 창고방으로 쓸 예정이어가지고 저기는 딱히 보여드릴 게 없고, 여기는 저랑 남편이 작업 같은 거 할 때 쓰는 방으로 사용하는 곳입니다.
요 방이 꾸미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다른데 정리를 먼저 다 하고 하느라고 시간이 걸렸는데 좀 핀터레스트 검색해가면서 원하는 무드를 좀 찾아봤고, 그리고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가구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좀 하고 싶어가지고 최대한 가지고 있는 가구들의 이 컬러 톤에 맞춰가지고 해봤고요. 그래서 일단 설명을 좀 드리자면, 요 책상이 제가 전에 집에서 식탁으로 사용하던 바이리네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요게 엄청 크거든요. 보시면 한 8명 최대? 6명은 진짜 넉넉히 앉고 8명까지 앉을 수 있는 그런 책상이다 보니까 이거를 이사한 저희 집은 이사 와가지고 이 집에는 도저히 들어갈 자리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식탁이 아니라 이제 이 서재방에서 작업 테이블로 쓰려고 이 안에다가 집어넣어봤고, 좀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으로 붙여서 해놨어요. 너무 가운데다가 두면은 좀 어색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오른쪽으로 붙여서 배치를 해봤고, 그 위에는 아카리 조명을 달았습니다. 아카리 조명이 저희 집에 두 개인데요. 얘랑 얘인데 둘 다 제가 도쿄 여행 갔을 때 구매를 했던 제품이고, 원래는 공사할 때 얘를 천장에다가 <laughs> 전기 작업을 해서 뚫어서 달았어야 되는데 제가 공사하는 내내 이 조명을 도저히 어디다가 달아야 할지 감이 안 잡혀서 이제 말씀을 못 드렸어요. 좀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전기 공사를 아예 못했고 어쩔 수 없이 그냥 선이 이렇게 노출되게 제가 달았는데 그냥 이 느낌도 러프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 깔끔하게 달려있으면 좋겠지만 또 이렇게 달면은 장점이 나중에 제가 얘를 다른 데다 달고 싶어도 언제든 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그런 면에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테이블에서는 주로 제가 컴퓨터 작업을 하고 이쪽에 이제 남편이 앉아가지고 남편도 노트북으로 일을 하고요. 이쪽 벽에는 아직 아무것도 걸지 않았습니다. 여기에는 디바이더를 하나 세워놨는데요. 얘를 원래 세워놓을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여기 깔끔하게 둘까 했었는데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줄이 좀 지저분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이 줄을 가릴 겸 이렇게 디바이더를 세워놨습니다.
컬러톤이 다행히 잘 맞아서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쓰다가 또 마음에 안 들면은 떼어내면 되니까. <laughs> 여기에 이렇게 있고, 이쪽 방향을 보시면은 이제 낮은 수납장이 하나 있고, 이 수납장을 이렇게 기역자로 제가 배치를 해봤거든요. 이 수납장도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가구예요. 원래 이사하면서 버리고 오려고 했는데 얘가 너무 멀쩡하고 튼튼해가지고 버리기가 좀 아깝더라고요. 이제 아무래도 톤이 너무 낮은 이제 진한 나무색이어가지고 좀 밝은 걸로 바꾸고 싶었는데 이제 너무 튼튼해서 버릴 수가 없어서 가져왔고, 제 기억에는 삼익 가구에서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얼마 전에 오늘의 집에서 다시 찾아보니까 더 이상 판매하지 않는 상품 같더라고요. 얘가 이렇게 보시면 요만한 사이즈로 4개의 모듈이 되어 있어서 얘를 쌓아 올려도 되고 그냥 저처럼 이렇게 하셔도 되고 2단으로 쌓으셔도 되고 좀 원하는 모양대로 쌓을 수 있는 가구여서 지금 한 3년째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이 안에 장식품 같은 거를 좀 넣어서 꾸미는 그런 거겠죠? 그리고 이쪽에다가 아카리 조명을 하나 뒀고요. 얘는 끄면은 요것도 도쿄 여행 갔을 때 사왔던 제품이에요. 얘가 이렇게 나와야 멋이라던데. 그리고 뒤에 액자를 하나 뒀고, 얘는 지금 이 위에다 지금 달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이렇게. 그냥 저 프레임만 사서 제가 가지고 있던 포스터를 집어넣은 거여가지고 프레임이랑 막 완벽하게 어울리진 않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턴테이블이 하나 있고요. 이것도 제가 결혼할 때 남편이 가져온 턴테이블이에요. 얘도 좀 몇 년 된 제품인데 얘가 LP판도 틀 수 있고 요즘 턴테이블들은 블루투스가 다 돼가지고 그냥 스피커로도 활용을 잘 하고 있습니다. LP는 제가 많지 않아서 그냥 이게 되게 비싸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끔 특별한 일 있을 때만 하나씩 구매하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가수들 혹은 영화 OST LP들로 모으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세 칸을 일단 다 모으는 게 목표입니다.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무인양품에서 샀던 바스켓을 놔줬고 그 옆에도 그냥 이제 꾸미기용으로 놓은 제품들이고요. 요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홍조라는 일러스터님께서 그리신 그림이고 액자에다 넣어서 걸어놨습니다. 주로 강아지, 고양이, 동물들 그림 그리시는 분이어서 너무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 테이블 밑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러그를 하나 깔아놨는데요. 이 러그는 이제 인터넷에서 구매한 거고 빌라 501이라는 데서 구매를 했고, 얘는 검색하실 때 포르투갈 러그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런 모양 디자인의 러그를 찾으실 수 있으세요. 여기가 너무 지금 우드한 톤이다 보니까 약간 어두운 느낌이 들어서 좀 밝은 느낌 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화이트 톤으로 구매를 해봤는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다행히. <laughs> 저희 집 책상이 진짜 그 200에 100, 200에 8, 200에 85인가? 사이즈여가지고 꽤 큰 러그로 구매를 했어요. 이게 사이즈를 맞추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큰 걸로 했는데 일단은 너무 잘 어울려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빌리장을 하나 세워놨습니다. 요거는 이케아에서 나온 빌리라는 제품이고 보통 책장 아니면은 이렇게 장식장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이거든요. 외국 유튜버나 외국 집들 보면은 꼭 이 빌리장을 장식장으로 엄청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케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제품이라고 하는데 이 진짜 별거 없는 프레임인데 그냥 이 느낌 자체가 되게 외국집 느낌이 나는 그런 책장이어가지고 하나 사서 구매를 했고, 요거 조립 쉬워요. 진짜 쉽습니다. 이거 그냥 한 칸만 사시면 진짜 한 10분, 15분이면은 조립을 다 하실 정도로 쉽고, 저는 이걸 3칸을 사가지고 이거 <laughs> 3개를 다 하느라 시간이 좀 걸렸는데 어쨌거나 조립 난이도는 진짜 진짜 쉽습니다. 여자분들도 제 생각엔 이런 거 조립 몇 번 해보셨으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이 빌리장이 진짜 디테일하다고 느낀 게 이 뒤에 보시면 이런 모양으로 돼 있거든요. 이게 이 걸레받이 때문에 이 모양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걸레받이가 있어도 벽에 완전히 밀착시킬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디테일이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무인양품 쓰레기통으로 <laughs> 가려놓고 있고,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제가 책장이 필요하긴 했었어요. 책을 둘 데가 도저히 없어가지고 좀 책을 많이 수납할 수 있는 책장이었으면 좋겠다 해서 요 제품을 샀고, 요 길이에 맞게 제가 이렇게 조합을 해서 구매를 한 거고요. 이케아 홈페이지 가시면 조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책을 지금 이렇게 놓고 요 문으로 가린데 요 안에도 책을 넣어놨고 이렇게 있고, 여기 선반은 있는데 그냥 장식장으로 쓰려고 제가 이 선반은 뺀 거고 여기도 뺐고요. 아직 완성이 된 건 아니지만 그냥 이제 저번에 샀던 수박페페 식물 하나 놓고 여기는 쉐이커 박스. 저 안에 되게 잡다한 거 많이 넣어놓을 수 있어서 진짜 편해요. 저는 보통 여기 컴퓨터 하면서 쓰는 뭐 USB나 케이블이나 아니면 외장하드 같은 거 다 저기다 넣어놓고 쓰고 있어서 진짜 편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작품 이제 액자를 하나 놓고, 요거 좀 전에 드렸던 작가님 작품이에요. 홍조 작가님 작품이어가지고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서 요걸로 해놨습니다. 아무래도 촬영하는 거다 보니까 그래도 꽃이 좀 있으면 훨씬 화사할 것 같아서 동네 꽃집에서 사왔거든요. 어제 예약하고 사왔어요. 색깔 괜찮죠? 좀 더 초록초록한 걸 할까 하다가 이 색감이 너무 이뻐가지고 이걸로 해봤습니다. 이거 이제 화병에 한번 넣어볼게요. 아, 이거 향도 너무 좋고 진짜 너무 이쁘네요. 괜찮죠? 응? 왜 그러는 거야?
궁금한 사람이 많아?